메두사 장군님, 미사일 유도 장치의 정보를 분석한 결과 메칸더V의 비밀기지를 알아냈습니다.
그래, 그 장소가 어디냐?
이걸 보십시오, 장군님.
음?
얼핏 보기엔 인조잔디를 깔아놓은 경기장입니다만 몇십 초면은 비밀기지 킹 다이아몬드로 변형됩니다.
킹 다이아몬드.
이 정도 자료가 생겼으니 당장에 적을 쳐부수고 메칸더 일당을 없애버려. 떠나라!
예!
음? 역시 생각했던 대로구만.
경계 태세로 들어간 지 얼마쯤 됐는가?
벌써 60시간이 지났습니다.
박사님, 콩키스터가 아직 안 나타나는데요.
정보부의 컴퓨터가 기지 상공에 경보를 발령하고 있다. 놈들은 틀림없이 온다. 목표를 아주 좁혀서 올 것이다.
그럼 이 킹 다이아몬드를요?
아마도.
하지만요, 박사님, 저들로서는 아직은 이 비밀기지의 위치는...
아니야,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 거야. 지난번 콩키스터의 스파이가 이 경기장에 들어오기까지 했잖아.
그렇다면은 빨리 항공모함으로 변형해두지 않으면 꼼짝도 못하게 될 텐데.
아니, 잠깐. 그러는 순간에 만약 놈들이...
응?
바로 그 점이야. 지금 킹 다이아몬드로 변형시킨 건 오히려 위험하다. 하여간 계속 엄중 경계하도록. 적이 어디로 오는가, 어디에 숨어 있는가, 그것을 먼저 파악해야 된다.
그 무렵 지구방위군의 비밀기지 방어부대는 엄중한 경계망을 하늘, 육지, 바다에 물샐 틈 없이 펴고 있었다. 그러나...
어? 함장님, 잠수함 바로 밑에서 뭔가 거대한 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야?
알았소. 그쪽도 엄중한 경계를 부탁하오. 유민호 총사령관의 통보다. 서쪽 해안에서 한 척의 잠수함이 폭파당했다.
네?
콩키스타군의 짓이 거의 확실한데 문제는 적이 서해안 쪽으로 침입했다는 사실이야.
레이더와 음파 탐지기를 어떻게 피했을까요?
예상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지만은 그보다 급한 것은 우선 적의 상륙작전을 막아야만 된다.
알겠습니다. 서쪽 해안을 막아야겠군요.
아니, 이봐, 우리들 셋이서 말이야? 그건 좀...
지구방위군과 함께 경계하거라. 너희들은 강과 바다가 만나는 근처를 경계해다오.
알았습니다.
이봐, 서가! 긴급 발진해야 돼. 다 됐지?
뭐? 야, 미란, 너는 어떻게 됐니?
저 발카프가 조금 아직.
서둘러야 돼. 상관없어.
지미! 발진하자고!
알았어!
어라, 어라?
난 책임 안 져.
이 게으름뱅이야. 그러니까 내가 빨리 정비해 드렸잖아.
미안해.
지미, 쇼나, 어째 이상해. 좀 멈춰봐.
왜 그래?
저기, 저걸 좀 봐.
응?
해저 퇴적물? 어?
물길을 거슬러 올라가는 해저 퇴적물이 어딨어?
글쎄 말이야. 내 눈에는 우리 비밀 기지 쪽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
뭐?
뭐예?
콩키스타야! 여기는 트로이카 1호 지미, 킹 다이아몬드 긴급 연락! 박사님!
나다. 왜 그러나, 지미?
콩키스타의 개모양 전차대가 경계망을 피해서 비밀기지로 가는 중입니다. 그 수는 약 30대!
큰일이구나. 전원 전투 위치로!
박사님, 콩키스터의 개 모양 전차입니다. 박사님, 공격 명령을 하시죠. 킹 다이아몬드로 변형하면 저까지 전차들쯤은. 박사님, 전원이 전투 위치에 있습니다. 공격 명령을.
기다려.
네?
콩키스터의 주력 부대가 어디선가 이 경기장을 겨냥하고 있을 것이다. 섣불리 변형할 수는 없다.
하지만
놈들은 이 경기장이 항공모함으로 변형하는 순간에 덮칠 작정이야. 우리 공격이 잠시 중단되는 걸 예상하고 말이야.
공격을 가해왔습니다.
저 정도로 깨어질 킹 다이아몬드의 갑판은 아니다. 저 개 모양의 전차를 따위에 도전에는 절대로 안 깨진다.
공격 명령을 내리십시오.
저 전차들도 포탄을 다 쏴버리면 그땐 끝장이 난다. 한동안 항공모함 킹 다이아몬드는 달팽이처럼 가만히 참고 있는 것이다.
철아, 현아, 결합하자. 트라이맥스 고! 어? 좋아, 발칸포로 싹 날려버려야지. 어?
무슨 일이야, 지미?
포탄이 나가질 않아.
아니 뭐야?
으아! 아! 아!
아! 큰일 났어. 세퍼치도 쏠 수가 없어.
역시 정비 불량이었어.
아버지, 트라이맥스로는 통키스타를 못 막겠습니다. 메칸더 V를 발진시켜 주십시오.
알았다. 메칸더V 발진!
알았습니다. 메칸더V 발진! 음?
왜 그러나, 알렉스?
박사님, 발진 장치가 고장입니다.
뭐야?